선거의 기본 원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평등 선거의 원칙은 투표의 수적인 평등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투표의 성과 가치의 평등, 즉 한 표의 가치가 대표자 선정이라는 선거의 결과에 대하여 기여한 정도에 있어서도 평등하여야 함을 의미한다. 맞아요. 아이고. 모사 전송 시스템. 아, 야, 이런 말 진짜 뭐예요? 팩스를 이용한 선상 투표와 같은 제도는 국외를 항해하는 대한민국 선원들의 선거권을 충실히 보장하기 위한 입법 수단으로 충분히 수용될 수 있고 입법자는 비밀선거 원칙을 이유로 이를 거부할 수 없다고 할 것이다. 오케이. 지방선거에 관한 입법에 있어서는 지방자치제도가 가지는 특성을 고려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입법권자에게 비교적 넓은 입법 재량이 인정된다고 볼 수 있으므로 국내에 영주하는 외국인에 대해서까지 부여하는 지방의회 의원 선거권을 국내 거주 제외 국민에 대해서는 체류기간을 불문하고 전면적 획일적으로 인정하지 않더라도 침해하는 것은 아니다. 네, 뭐 말 자체가 말이 안 되죠. 네? 넓은 입법 재량이 인정이 된다. 그것까지는 뭐 틀린 말이긴 한데 뭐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여기 보세요. 문제를 보세요. 이거 만들 때 어떻게 하는, 외국인에 대해서까지 부여하는데 국민에 대해서는 안 줘도 돼. 말이 안 되잖아요. 외국인에 대해서까지 부여하고 있으면 국민에 대해서도 당연히 줘야지가 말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말이 이상 않더라도 여기서 국내에 영주하는 외국인에 대해서까지 부여하는 지방의회 의원 선거권을 국내 거주 재외국민에 대해서는 체류기간 불문하고 전면적 획일적으로 인정하지 않으면 재외국민의 지방의회 의원 선거권을 침해하는 것이다가, 아니, 문맥상 이게 흘러가잖아요. 플로우가 좋잖아 그게. 그죠? 틀렸네. 옳지 않은 것 바로 고르면 3번. 부재자 투표 개시 시간을 오전 10시로 정하는 것은 일과 시간에 학업이나 직장 업무를 하여야 하는 부재자 투표자의 경우 사실상 선거권을 행사할 수 없게 하는 것이므로 부재자 투표자의 선거권을 침해한다라는 결정이 나와서 오전 10시 개시가 아니라 오전 6시 개시로 바뀌었죠. 근데 이때 10시부터 원래 4시였다가 6시에서 4시로 바뀌었거든요. 끝나는 시간은 안 바꿨어요. 개시 시간만 바꿨어요. 일찍 하고 뭐 출근할 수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취지였죠. 근데 이러다 보니까 야, 퇴근하고 막 가고 뭐 이래야 되는데 뭐 근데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부재자 투표는 공휴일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뭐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그러다가 아예 부재자 투표 이거를 6시 4시로 바꿔서 운영을 좀 하다가 아예 부재자 투표가 아니라 사전 투표라는 제도로 아예 바꿔버렸죠. 아예. 네. 부재자 투표라는 제도가 지금은 없어요. 그냥 사전 투표하고 그냥 가면 돼요. 네. 그래서 사전 투표라는 제도로 아예 바뀌어버렸습니다. 일단 당시에 부재자 투표자의 선거권을 침해한다고 판단했던 건 맞아요.